자, 이렇게 되면 그래도 감속 정도 시켜놨거든요.
네. 근데 뒤쪽에 불안한 상황이 있는데 이재혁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럴 땐 귀향. 아!
잠가놓고 물이면 굉장히 좋거든요. 잠가놓고 물이면
자, 이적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지름길로 들어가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 템이 아니라 이러면 오히려 템박스 얻은 걸로 어떻게 따라가야죠?
물, 오, 네, 역으로 한번 탈출을 하지만 이재혁
와, 사이드.
사이.
선수 붙었어요.
그렇죠. 이재혁 선수가 지금 자석 황자 리필을 받을 수
물?
어휴!
오!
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황금 자석 리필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물 타이밍 좋았던 게 이렇게 되면서 미들 라인 조금 따라가기 시작했고 이러면 박현수도 감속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재혁이 지금 여기를 탈출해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천사 그리고 저스티스를 이용해서 속도를 붙일 수 있거든요.
천사물.
맨 마지막에
거기다 천사랑 물폭탄 콤보로 타이밍 만들어냈는데 이걸 다시 거꾸로 이거 샌드박스 어떻게 해서든 만들려고 합니다.
잠시. 자, 이제 어떻게 가요?
잠가야죠.
자손을 한번 당겨줘요. 당겨줘요.
좁을 때 잠가야죠. 좁을 때 잠가놓고 던져야죠.
뒤에 기다려. 일단은 박현수가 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쪽, 위쪽, 위쪽.
이재혁 잡혔고요.
이재혁 묶고.
어, 근데 아이템이
그런데 미사일 혼자, 혼자 있어요.
이은택이 찍어놨어요.
쉴드 두 개.
잡으세요.
어, 랜덤 미사일 떴어요.
이은택이 이은택이 찍어놨어요. 이은택.
넣었어요. 이러면 박현수가요. 박현수 물!
오!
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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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은택, 이은택, 김승태.
이은택! 김승태! 네, 박인수 선수가 지금 인코스 들어오는 노준현 선수가 계속 방해를 하니까 감속이 걸릴 수밖에 없죠.
와, 호! 와, 노준현.
근데 이거 이걸 다 비껴나가요.
아니, 이거 샌드박스 선수들이 안 당한 게 대단한데 노준현 진짜 말도 안 되는 라인을 이걸 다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혁 선수 위로 올라가는데 노준도 건재하고 유영혁까지 합류합니다만
아!
어, 나쁘지 않죠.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좋아.
이것도.
오히려 원투를 보내주고 바로 뒤따라오는 선수의 라인을 예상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 왜냐면 결국 박인수 선수가 최하위로 지금 가버렸고요.
네.
송영준 입장에서 앞에 이 대 일 만들어주고 뒤에 막아도 되고 아니면 노준현 눌러주면 이러면 한 번 더.
근데 문제는 셋이 동시에 덤빌 때가 문제예요.
아, 올라가는데 일단 송영준이 잠깐 내려갑니다.
네.
이럴 때가 송영준 무서워요.
셋이서 exceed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한 번에 덤비면 진짜 무섭습니다.
자, 김승태는 어떻게 해요? 김승태는 올라갈 수 있어요? 뒤에 이제 박현수가 끌어올리고 있는 순위를
자, 박현수 선수가 프리시드기 때문에 타이밍 한번 잡을 것 같긴 한데요.
이재혁은 달려나가고 송영준
수비였어요.
어!
뒤쪽으로 밀렸을 때,
근데 이거 돌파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이러면 김승태가 노준현을 밀 수 있는데, 아, 노준현 커트!
와, 노준현.
이렇게 되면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 삼, 오, 칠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몰라요.
또 막아요! 노준현이 또 막았어요. 노준현이 또 막았어요.
아니, 이 선수 어떤 세계관이에요 지금.
노준현이 또 막아요.
아!
아니, 노준현 혼자 게임 다 해요 지금.
완전 미친 세이브!
그 다음 exceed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 감속만 시켜놓으면 돼요.
어, 근데 이, 삼, 이, 삼, 이, 삼.
자, 그런데 이, 삼 올라가요? 이, 삼 올라가요? 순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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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위 이렇게 되면 광동!
일.
자, 이렇게 뭔가 더 만들어 가려고 했을 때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박현수 선수도 그렇게
오우.
어.
불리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지금.
지금 여유 있습니다. 이런 충돌 전혀 개의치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이 두 번째 랩에 반복이 됐을 때 이재혁 선수는 내가 이길 수 있다는 예행 연습을 미리 해둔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이거 승부 치면서 최대 탄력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재혁 선수 혹시 마지막 라인 블로킹 할까봐, 그러니까 박현수 선수가 되게 영리한 게 그냥 상대의 수에 지금 당하지만 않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상대편의 풀서클을 살펴보면서
주요 구간?
네.
자, 주요 구간이거든요.
박현수가
어, 이거
어, 이거 뒤쪽에서 밀어버릴 생각이죠?
이재혁이 갈렸죠?
주요 구간! 야! 과연
오!
어우, 지나가는 박현수!
이러면 둘 다 한 타임이 더 있습니다.
근데 이재혁은 한 번에 쭉 끌었기 때문에 쫓아갈 수 있거든요.
자, 붙어있어요. 이재혁과 박현수가 다시 한번 붙어있어요. 또
그래?
안에 막아야 돼요.
한 번 뒤에 봅니다. 또 한 번.
안에 막아야 돼요.
그래 말기 위해서 박현수 선수가 약간 꼬았었고 이재혁이 exceed가 있는데 이거를 과연 과연
마지막에 쓰겠죠. 마지막에 한 개
여기
이거 뭐 이러면 exceed 썼는데
쓰겠죠.
눌러요!
안쪽으로 exceed!
박현수 눌렀어요. 박현수 눌렀어요.
박현수!
박현수, 박현수!
아! Exceed를 모으고 있다는 걸 캐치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도망갈 생각이 아니라 본인도 어느 정도 모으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노준현 선수가 그냥 exceed 생기면 쓰고 생기면 쓰거든요.
아이, 살짝 밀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박인수 선수에게 심리적으로 왜 안 써?
이때 가동.
나 도망갈 거야 이러다 보니까 박인수가 마음이 급해졌어요.
네.
자, 결국 노준현 선수 그런 형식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결국 이만큼 차이를 만들었거든요.
여기서 노준현 선수가 Exceed를 쓰면서 도망을 가더라도 박인수 입장에서는 full Exceed로 회복을 했고 어, 세 개의 부스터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거리였죠.
우와. 되게 재밌는 게 노준현 선수가 그냥 나 지금 타임 어택 중이다 이렇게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박인수는 몸싸움이 정말 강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붙어야죠.
슬금슬금 왔습니다.
지금
약간의 실수 있었습니다만 박인수가 일단은 exceed 게이지를 더 채우면서 붙고 있어요.
네, 아 여기까지 박인수 선수가 잘 모았는데 라인 자체가 가속을 붙이기에 좋은 라인이 아니었어요.
어, 네. 와. 거기다가 노준현 선수가 진짜 감속 관리가 좋으면서 라인 블로킹까지 해주거든요.
아, 여긴데 완전 틀어막고 있는 노준현.
라인을 안 줘요, 노준현.
네, 마지막 한 방을 노리고 있더라도 노준현 선수는 어떤 공격이든 막아낼 준비가 돼 있는 것
어.
그런데 위쪽으로 탈출하면서 일단 박인수가 한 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같거든요.
자, 턴 넘어갔습니다. 박인수 선수가 또 앞쪽에서 있을 때 플레이를 굉장히 영리하게 하거든요.
이거 공중에서 툭, 공중에서 툭!
노준현 어디에요? 어디에요? 일단 요 틈에서는 노준현 한번 버텼고 이 다음 한쪽 버텼고
자, 여기 끌기 구간. 자, 그 다음에 탄력 최대한 붙이는데 마지막 직포인트입니다.
이제 와요!
Exceed 있어요!
그냥 exceed가
노준현의 Exceed 있습니다!
이제 와요!
있죠.
오! 버팁니다.
오,
노준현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게 이재혁 선수와 노준호 선수의 오늘 호흡이 좋은데 이 타이밍 이거 박스튜디오 뚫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전통의 시너지가 있긴 있습니다. 쿨록이 있는데 지금 이재혁 바로 뒤쪽으로 약간 그 녹용이 오긴 있어요.
네, 박현수 선수는 지금 박인수 선수 근처에 그 누가 오더라도 다 치워버릴 생각이죠.
와,
박현수 봐요. 근데 이재혁 흔들림 없이 자신의 라인을 지켜봅니다.
와 라인 블로킹 할 것 같으니까 부스트 살짝 꺼주면서 이재혁 선수 어떻게 해서든 견제 안 당하기 위한 움직임.
그런데 네.
이거 라인으로 후벼 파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박현수 선수가 그렇게 시간을 끌어주니까 박인수 선수 완전히 타임 어택 진행이 됐거든요. 단순히 그냥 쉽게 따라잡을 수 없는 거리까지 갔어요.
이런데 와, 와,
그런데 일단 그 뒤를 파고들었을 때 이적과 송유준을 뚫어냈어요. 현재 포인트를 안심할 수는 없어요.
이재혁 선수의 역전 타이밍을 잡는 게 기가 막혔었고요. 이거 박인수도 앞에 이재혁이라면 한번 붙을 거라는 걸 알아요.
어? 이거
점점 가까워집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이재혁이 왔어요.
이거 미니맵도 봐야 됩니다.
와,
미니맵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재혁 입장에서 자력으로 날려버리면서 해결해야
근데
이거요.
돼요.
이거
이거 한 명만 젖히면, 한 명만 젖히면 광동이에요.
이거 결국 일 등 싸움 됐거든요. 포인트가.
이러면 박인수가 돼요? 아니면 이재혁 뚫어요?
우와, 이재혁
이재혁? 근데 박인수!
이, 이 다음에 한번 더 나오는데 이렇게 싸우면
첫째 옆에
이재혁!
박현수
어우, 박인수!
일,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사죠.
박인수가 박인수가! 자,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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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브샌드박스!
트랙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놨었는데 최근 이재혁 선수의 주행 자체가 무섭다 보니까 박인수 선수도 긴장될 거예요.
앞쪽에 내줬다가 그냥 끝까지 못 쫓아갈 수 있는데 박인수는 그렇지 않나요? 이재혁 바로 붙었어요.
아, 이거 콩콩이 구간에서
어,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이재혁 선수가 많이 흔들렸어요.
감속이 너무 많이 됐는데요, 이거?
이거 그럼 달려나갑니다, 박인수가!
자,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실 이재혁 선수는 최소한 감속을 줄여놨고요.
아, 네. 그런데 그것이 실수가 아닌 듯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재혁 선수가 회복이 됐기 때문에 이거 박인수가 여유 못 부립니다.
야, 그냥 바로 붙네요, 바로 붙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재혁 선수가 이거 오히려 박인수 선수 스탑할 수 있는 라인이 좀 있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 약간 신경 쓰입니다. 이렇게 지금 피해가죠.
여기 아, 이재혁 십칠
어, 아예 이코, 이재혁 선수가 이 코스 들어올 것 같으니까 라인만 막아줘서 스탑을 거는 게 아니라
이게 너무 의식을 많이 했어요.
살짝 멀어지고 있습니다만 일단 양팀, 아, 양 선수 모두 지금 익시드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이재혁 쫓아갑니다. 두 개의 코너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이게 평소에 이미지가 박인수 선수가 그 정도로 스탑을 자주 한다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재혁 선수 신경 쓰이다 보니까 오히려 좀 꼬였거든요.
네.
박인수의 그림자가 불편합니다. 이재혁은 박인수의 그림자가 불편해요.
와, 와,
이재혁 선수가 커팅을 한 번 더 가져가면서 부스터를 반개 정도 더 모아놨거든요. 마지막 한 방의 승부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떻게 가나요? 일단 박인수는 안쪽 한번 바라보고 있어요.
이거 근데 박인수 선수가 너무 깔끔하게 갖고 이재혁 선수도 콩콩이 구간에서 무리하면 안 되거든요.
자, 빌드의 차이, 빌드의 차이.
부스터가
여기가 지나왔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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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직까지 버텼죠, 이재혁?
밀었어요. 자, 이거 오히려 이재혁이 불리하죠. 박인수가
박인수 가요, 박인수 가요, 박인수 가요, 박인수가
마지막 익시드, 익시드.
아직 슈퍼컵은 끝나지 않았네요.
박인수가 돌아옵니다.
정승하 선수가 상대에게 턴 주지 말고 밀어붙이고 몸싸움 거기서 떨어져 나가면 어쩔 수 없죠. 과감하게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도 붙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 시드를 지금 가득 채우고 놓고 있는 상황이고 짧게 끊었습니다. 노준현은 좀 위로 가요.
네, 정승하 선수는 뒤에 있는 박인수 선수 믿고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exceed 활용하면서 노준현 선수 날려버릴 생각해야죠.
와. 아, 지금 어떻게 보면 레키를 상대로 해서 최대한 점프 빌드를 정승하 선수가 그분을 가지려고 하는 건데, 왜냐면 점프 드립하다가 사고 나면 회복 빨리 해야 되거든요.
아, 충돌
네.
영리해요.
정승하의 장점이죠.
그리고 굉장히 신중합니다. 정승하 선수가 함부로 공격하지 않았어요.
풀 스로틀 전개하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정승하.
이러면 지금 심리적인 턴 자체는 정승하 선수가 괜찮거든요.
노준현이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정승하는 뒤쪽에 있는 노준현의 그 압박감을 느끼면서 달려나갑니다.
네.
현재까지 일 위 유진.
자, 노준현 선수가 인코스 진입하는 타이밍 한번 옵니다.
와!
그걸 정승하가 막을 수 있으면 경기는 터지고요.
헤어핀!
정승하 버텼어요.
헤어핀! 헤어핀!
버텼어요.
헤어핀 장점까지도 정승하 선수 살렸는데 exceed도 살렸어요.
여기는요, 노준현이 안쪽 들어왔는데 익시드가 있습니다. 익시드가 몸싸움, 몸싸움 정승하 몸으로
과감하게
어, 이거 라인.
합니다.
이게 정승하거든요. 과감하게 들어갈 줄 알아요.
근데 라인 회복이 약간 늦었어요.
익시드!
과연 와, 몸싸움!
익시드 있어요. 충돌, 충돌!
이거 지금 마지막 싸움 이거 정승하가 유리합니다.
다 썼어요. 다 썼어요.
자, 노준현은 그래도 부스터 개수가 여유롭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우와!
충돌!
슈퍼 슈퍼 근데 exceed 슈퍼건 정승하 정승하 네.
그런데 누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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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승하 누구? 정승하! Happy birthday to you!